인천에서 벌어진 층간소음 살인 미수 사건 당시 경찰관들이 현장을 이탈해 공분이 일자 경찰청장이 소속 경찰서를 찾았습니다.
전국 일선 경찰관 7만 명을 대상으로 해서 1인당 한 발씩 테이저건 실사훈련을 실시를 합니다.
실전 위주의 훈련을 통해 자신감을 키워야 한다고도 했습니다. 그동안 경찰은 저런 훈련을 안 해왔다는 얘기일까요? 경찰수장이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하는 게 낯설어 보였습니다. 코로나 탓으로 훈련하기 어려웠다고 해도 경찰의 본분을 생각하면 설득력이 떨어져 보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실제로 소방이나 군사 등 각 분야에서 현장 훈련이 축소되거나 사라졌다는 것입니다. 인천에서 벌어진 일이 더 큰 사건 사고의 전조가 아니길 바랄 뿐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